어떻게 우리가 예, 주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주어.
우리 스스로
어떻게 우리가 우리 자신을 보는지, 그리고 우리의 삶의 상황을 보는지 것, 그리고 미래와 심지어 다른 사람을 보는지가 이렇게 된 거죠.
그 상황
그것이 결코 완전히 accurate, 정확하지 않죠.
정확하지
우리의 과거가 영향을 주는데 뭐에 영향을 줘?
현재
어떻게 우리가 현재를 보는지를 영향을 주고 그 미래를 상상하는지 영향을 주죠.
상상하는
몇몇 사람들은 아, by nature, by nature 뭐죠?
자, 자연스럽게
속성상, 본성상 아, 뭐에 더 많이
긍정적이고 낙관적
긍정적이고 낙관적이죠. 네, 분사구문이죠. 그래서 뭐 하는 경향이 있어? 집중하는데 그들의 긍정적인 어, 성향에, 특성에 집중하는 경향이 있죠.
긍정적인 성향
또 분사구문 여기로 걸리는 거네. 그러면서 뭐 하는 거야? 기대하는 거죠. 뭘 기대하는 거야? 상황이 어, 좋은 것으로 판명될 거라고 기대하는 거, 바뀔 거라고 기대하는 거죠.
좋아질
다른 사람들은 속성상 네, 더 많이 부정적이고 비관적이죠.
부정적 비관
또 분사구문 그러면서 뭐해? 그들의 부정적인 특성에 집중하죠.
부정적인
또 분사구문 생각하면서 뭐라고 생각하면서? 가능성을 생각하면서. 근데 어떤 가능성?
안 좋은 미래에
안 좋은 미래의 결과의 가능성을 생각하면서. 아, which의 의문사 플러스 ever는 뭐뭐이든지 뭐뭐일지라도 이런 뜻이죠. 뭐뭐일지라도 어떤 그룹에 네가 뭐일지라도 들어갈지라도 떨어 해당할지라도 네가 너 자신을 바라보고 세상을 바라보는 그 방식이 뭐 할 수는 없다?
들어갈
완전히 clear, 명확하고 정확할 수는 없다.
정확하고 정확한
우리 모두는 어떤 것들을 보죠? 뭘 통해서? 다소 뭘 통해서 봐? 어떤 렌즈를 통해서? Clouded.
안개 낀
어, 안개 흐린 렌즈를 통해서 사물을 보죠. 그래서 우리는 자연스럽게 네, tend 향하는데 어디로 향하는 경향이 있어? 보는 것으로 향하는 경향이 있죠. Either A or B, A, B 둘 중에 하나죠. 뭘 보거나
음,
뭘 보거나 rosy 장미의 보고 있지. 장밋빛깔의 사이드를 보거나 또는 어둡게 칠하여진 사이드를 보는 거지.
안 좋은
어떤 상황에. 너무 너무 긍정적으로 보거나 너무 부정적으로 보는 거죠. 그리고 우리는 process 동사죠. 정보를 처리하고 그리고 뭐 하려고 해?
이해
이해하려고 하죠. 우리 자신을 이해하려고 하면서 세상, 우리 둘러싼 세상, 그리고 우리의 관계를 이해, 이해하려고 할 때 우리 모두는 만드는데 뭘 만드는 거야?
인지의 오류. 즉 또는 뭘 만드는 거야? 실수. 뭐의 실수? 우리의 생각의 실수 만들어내는 거죠. 그러니까 인지 오류. 즉이라고 했는데 뭐 또는이라고 들어가도 상관없을 것 같고, 아무튼 우리 인지, 생각의 오류를 만들어내는 거죠. 이게 핵심이네. 이런 인지의 오류는 특별히 명백하죠. 뭐 할 때? 우리가 느끼는데 어떻게 느끼고 있을 때? 다운하고 느끼고 있단 말은 뭐지?
오,
어, 우울하게. 둘 다 우울하다는 느낌이죠. 약간 기분이 다운되거나 우울하고 느, 느낄 때 명백한 거죠.